시공을 해놓고요.
아,
이 블록의 결합 부위에다가 요렇게 껴주면 되는 거고요.
네.
디자인 블록이라고 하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조경 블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 블록. 예.
예. 예.
그 정도 토압을 견딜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전체가 이제 결합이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오늘 제가 MBC 건축박람회에 일산 킨텍스에 왔는데 볼거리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셀프 시공할 수 있는 보강토, 담장도 만들 수 있고 조경도 만들 수 있는데 요걸 한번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쭉 보면 이렇게 벽돌 같이 생겼는데 이게 보강토거든요. 색깔도 이제 쭉 좀 있고, 자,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야, 여기 보니까 보강토인데 뭐 이렇게 벽돌이 색깔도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경을 꾸밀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이렇게 해놨는데 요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아, 네네.
예.
저희 그 엔디솔루션에서 에코 매직 블록이라 해서 기존에 이제 이런 그 소형 보강토라고 하죠.
예.
결합식 옹벽인데 이걸 가지고 다양하게 뭐 옹벽이라든지 담장이라든지 인테리어 용도로 많이들 활용하고 계세요.
네.
그런데 이게 이제 너무 단색이고 콘크리트 느낌이 난다 이런 그 말씀도 있으시고, 요즘에 이제 조경 쪽에 관심들이 많으시잖아요.
예, 예. 그쵸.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기존의 옹벽에다가 디자인을 좀 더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그럼 보강토 자체가 디자인을 해서 나온 건가요, 이게?
네, 맞습니다. 예.
예.
요거 이제 별도긴 한데 세트로 같이 이제 시공하시면 되고요.
예, 예.
요거는 이제 그 디자인 블록이라고 해서 여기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기존의 이 소형 보강토, 에코 매직 블록, 이 소형 보강토 입체 결합 블록에 시공을 해 놓은 다음에 여기에다 이렇게 결합하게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냥 갖다 끼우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냥 갖다 끼면 되는 거고요.
예.
이 안쪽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뭐 시공은 되게 간단한데?
예, 예.
예.
이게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 이렇게 쭉 시공을 해놓고요.
아,
이 블록의 결합 부위에다가 요렇게 껴주면 되는 거고요.
예.
요게 이제 보시게 되면은 패턴이 6가지 이제 종류가 있어요.
아, 색깔이.
아니, 색상은 다섯, 예, 그렇죠, 그렇죠.
색깔이 아니라 패턴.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그런 패턴이 있다는 거구나.
예, 예. 네, 네, 네. 1해배에 31조각인데 그 31조각 안에 뭐 40cm짜리가 민자도 있고 돌출형도 있고 또 20cm짜리도 있고 또 중간에 이렇게 갈라진 홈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그게 이제 31조각의 1해배인데 그 여러 가지 다양한 그 패턴을 통해서 시공하시는 분이 원하시는 대로 여러 가지 모양이 다양한 어떤 디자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들어간 것도 있고.
아, 근데 기존에 원래 있을 때는 이걸로만 그냥 담장이라든가 조경을 했을 때는 약간,
네, 그렇죠, 그렇죠. 너무 콘크리트 느낌이 나니까. 예.
어떻게 보면 이제 뽀다구가 좀 덜 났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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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요거를 이게 조경 뭐다고요?
조경 블록, 디자인 블록이라고 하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조경 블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 블록. 예.
예,
그 조경 블록을 하게 되면 이제 그런 느낌을, 원래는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도색을 한 느낌이네.
예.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죠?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기존의 조경 블록 같은 경우는 이게 셀프로 시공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예.
무게도 크고 그 다음에 절단을 해야 되고 밑에 뭐 석재 본드라든지 핀을 갖다가 박으면서 이렇게 하거나 그렇게 해도 어느 정도 토합이 발생하게 되면 밀리기 일쑤였는데, 이거 같은 경우 뒤에 기본적으로 이 옹벽 블록을 결합을 해서 튼튼한 구조가 이미 돼 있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갖다가 이 결합부에다 껴서 어떤 부자재도 없이 이렇게 결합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쵸, 예.
예.
아, 근데 이제 이걸로 만약에 담장을 했을 때는 약간 이제 요 간격이라든가 그다음에 콘크리트 느낌이 나서 약간 보기가 좀 흉했었는데, 이게 디자인 블록을 하게 되면 크기라든가 뭐 이런 게 있어서 더군다나 색깔이 있어서 이게 이제 그거 가능하다 이거네.
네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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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럴 수 있죠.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화단을 만들 수 있다는 거네.
네, 화단도 만들 수 있고요.
예, 예.
뭐 여러 가지 용도로 뭐 예, 플랜 여기 일부러 그래서 이게 그 처음에 우리가 이제 이거를 개발을 할 때 이 틈을 약간씩 벌려놓은 블록이 있어요.
아, 요거는 또 조명을 넣었나요, 이렇게? 예, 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이렇게 좀 벌려놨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이렇게 LED 바 같은 거 요즘에 딱 요 사이즈가 한 10mm 정도 되는데 여기가 여기 11mm 정도 돼요.
예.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돌출형으로 해서 쭉 끼게 되면은 LED 바를 이렇게 밑에 부착하거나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LED 조명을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우리가 또 이렇게, 예, 디자인을 했습니다.
아, 이거 그러면은 카페 같은데 인테리어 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좋죠. 네네. 그래서 예.
그렇게 해갖고 화단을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밤에도 또 운치도 있고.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아, 자, 여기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보강토를 해놨는데 여기에다가 그 디자인 블록을 갖다가 끼우게 되면 저런 식으로 벽돌 무늬가 난다는 거잖아요.
네, 네. 예, 예. 네, 네. 잠깐만요. 예.
그죠?
이제 너무 높은 데서 끼기는 쉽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면서, 예, 예.
요 정도? 예.
그래서 근데 여기는 지금 수평이 잘 잡혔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예, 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러네.
예. 디자인을 이렇게 더 해주는 거죠. 예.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해서 껴주면은 이런 식으로. 그죠?
아, 요렇게 디자인을 넣어서 색깔을 넣어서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이쁘네.
예. 마셔.
아, 조명도 이렇게 집어넣어도 괜찮고.
네네, 그렇습니다.
예. 아, 괜찮네, 이거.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데다가 이런 와샤 철물점 가면 200원이면 사거든요.
예. 그치. 아, 이제, 예.
이렇게 망치로 해서 박아준 다음에
아, 그러면 이제 더 내려오지 않게끔.
요거를 예. 이런 식으로 중간에 이렇게 걸쳐서, 그래서 요거를 뭐 패턴을 다양하게 이렇게 해서 다 채우지 않아도 그렇죠.
야, 대박이다, 이거. 예. 예. 그러니까 약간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걸 할 수가 있다는 거네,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그죠?
아, 이렇게.
예, 예, 요게 이제 와샤를 통해서 띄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위에 뭐 <laughs> 물건 올려놔도 되고.
아. 야, 이게 조경 블록이 지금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 다 조경, 그 전원주택을 했다면 조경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거 오늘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 예, 지금 저희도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관심들이 많으셔갖고 저희도 진짜 놀랄 정도로, 예, 뭐,
예, 예. 예. 지금 여기 보니까 북적북적 되는 데는 몇 군데가 있어요. 이런 이제 조경 블록들이 이렇게 하니까 에코 매직 블록이네.
예,
소형 블록.
예.
예.
무엇보다도 이게 다 그 셀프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아, 이걸 그러니까 모양을 본인이 직접 만들 수도 있고, 그게 이제 큰 장점이네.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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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을, 예, 예. 인건비도 안 들고, 뭐 부자재도 안 들어가고.
야, 여기 보니까, 예, 여기 지금 오늘 에코 매직 블록 여기 지금 진짜 사람들이 많이 와서 관심을 가져요. 그러니까 직접 이제 셀프 시공으로 해서 지을 수 있다는 그게 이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ND 솔루션 에코 매직 블록. 아, 여기 아주 오늘 상당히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에코 매직 블록 디자인 블록을 제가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전원주택 하시는 분들 나름대로 담장이라든가 조경을 갖다가 이렇게 직접 셀프 시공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디자인 블록. 네네. 네, 맞습니다. 예. 네네네네.
야,
여성분들도 아주 손쉽게 하실 수 있어요.
여성분들도, 근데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더 감각적이라서 색깔을 좀 넣어서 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아이디어들이 좋으셔갖고 다양한 디자인들을 진짜 잘 만드시더라고요.
예.
여성분들이. <laughs> 예.
아, 야, 요 앞으로 좀 기대됩니다.
네네.
자, 오늘 설명 감사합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